인사드리겠습니다. 시흥미술협회 지부장 권병혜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어, 배문을 이, 메모를 했는데 혹시 빠지더라도 너무 서운해 하시지 마시고 예, 양해 바라겠습니다. 시흥시 김태정 부시장님 오셨습니다. 시흥시의회 김태경 의장님 오셨습니다. 경기도 의원 장대석 의원님 오셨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시흥갑 위원장 문정국님 오셨습니다. 사단법인 한국미술협회 경기도지회 조동균 지회장님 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시흥미술협회 어, 지부장 권병혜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어, 무엇보다도 학생미술대회를 처음으로 개최했는데 작품 수가 저는 비가 와서 기대를 많이 못했습니다. 사실은 전화 문의는 많이 왔었는데 어, 비가 오는 관계로 좀 걱정을 했는데 오늘 한 그래도 거의 이백여 점 정도 이렇게 출품을 하셨더라고요. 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오늘 수상하는 친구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어, 오늘 비가 온다는 관계로 제가 자리를 저 오픈식장을 어, 여기 시흥문화원 문화원생들이 지금 전시를 하고 계시는데 여기서 장소를 빌렸습니다. 어, 저희가 오픈식을 하게 됐습니다. 감사드리고요. 어, 오늘 바쁘신데 저희 시흥미술협회 어, 연꽃 그림 페스티벌에 또 시상식에 함께 자리해주신 내빈분들, 학생분들, 학부모님들, 작가분들께 너무너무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수상하는 학생들에게 많은 축하 부탁드립니다. 오늘 심사를 해주신 심사위원님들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심사를 해주신 심사위원장님은 사단법인 한국미술협회 최길순 부이장, 이사장님께서 심사를 해주셨습니다. 심사위원으로는 용인 여성작가회 이난영 회장님께서 심사해 주셨습니다.
심사평을 우리 심사위원장님이신 최길순 부의장님께서 듣겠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아, 제가 오늘 이난영 선생님하고 어, 심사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기준을 좀 미리 정했습니다. 어떻게 정했냐면은 손을 좀 많이 탄 것 같은 그런, 어, 그런 작품 좀 배제하자. 그리고 학생 그 수준에 맞는 열심히 한 작품들, 어, 앞으로 발전 가능성이 많은 작품들, 이런 작품들을 선정하자. 그래서 저도, 어, 대한민국 미술대회 심사도 하고 다 해봤습니다만은 학생들, 어, 공호, 저, 저, 사생대 심사가 제일 어렵습니다. 왜냐하면은 성인들 작품은 이게 확연하게 이, 저, 구분이 되는데 학생들 작품은 너무나 비슷해서, 어, 사실 우열을 가리기가, 어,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심사숙고해서, 어, 좀 시간을 많이 두고, 어, 해서, 어, 저기 밖에 걸린 수상 작가들을 선정하게 됐습니다. 물론 등위에 안 들고 좀 좋은, 어, 상을 못 받더라도 내년에 또 하셔가지고 또 희망을 갖고 열심히 하시면 내년에 더 좋은 성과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수상하신 모든 분들에게 다시 한번, 어, 축하의 말씀을 드리고요. 어, 우리 의장님께서 얘기하신 대로 내년에는 더 좋은 조건에서, 어, 미술 사생대가, 어, 돼서 전국에서 많이 참여할 수 있도록 부탁드리겠습니다. 부시장님. 예.
제이천십구 다시 이백삼십사 호 상장 우수상 소속 하면초 이 학년 유하영. 위 학생은 시흥시가 주최하는 사단법인 한국미술협회 시흥시 지부가 주관한 이천십구 연꽃 전국 학생미술대회에서 위와 같이 입상하였기에 이 상을 드립니다. 이천십구 년 칠월 이십일 국회의원 조정식 대신 입고 전달합니다. 제이천십구 다시 이백삼십삼 호 상장 우수상 소속 하중초 사 학년 성명 이가은. 시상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제이천십구 다시 이백삼십이 호 상장 우수상 소속 분서고 이 학년 성명 이수진. 수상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제이천십구 다시 이백삼십일 호 상장 우수상 소속 부천 일신중학교 일 학년 문채원. 시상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제이천십구 다시 이백삼십 호 상장 우수상 소속 부천 일신중학교 일 학년 성명 조예린. 시상 내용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제이천십구 다시 이백삼십이 호 상장 우수상 학교 시흥유치원 성명 김서우. 위 학생은 시흥시가 주관, 주최하고 사단법인 한국미술협회 시흥시 지부가 주관한 이천십구 연꽃 전국 학생미술대회에서 위와 같이 입상하였기에 이 상을 드립니다. 이천십구 년 시월 이십일 국회의원 황진규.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제이천십구 다시 이백삼십삼 호 많이 보셨습니다. 우수상 도움별 어린이집 이름 김건율. 시상 내용 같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제이천십구 다시 이백삼십사 호 상장 우수상 은행초 일 학년 한서하. 시상 내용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제이천십구 다시 이백삼십오 호 상장 우수상 무턱골 초등학교 이 학년 김민성. 시상 내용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제이천십구 다시 이백삼십육 호 상장 우수상 부천 신일초 육 학년 정민성. 시상 내용 같습니다. 경기 미제 십구 다시 공칠공사 상장 최우수상 분서고등학교 이 학년 이나영. 위 학생은 시흥시가 주최하고 사단법인 한국미술협회 시흥시 지부가 주관한 이천십구 연꽃 전국 학생미술실기대회에서 위와 같이 입상하였기에 이 상을 드립니다. 이천십구 년 칠월 삼일 사단법인 한국미술협회 경기도지회 회장 조봉균 축하드립니다. 경기 미제 십구 공칠 공삼 상장 최우수상 시흥은행중학교 삼 학년 신서연. 시상 내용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제백십구 호 상장 최우수상 상상미술학원 성명 김서연. 위 학생은 시흥시가 주최하고 사단법인 한국미술협회 시흥시 지부가 주관한 이천십구 연꽃 전국 학생미술대회에서 위와 같이 입상하였기에 이 상을 드립니다. 이천십구 년 칠월 이십일 시흥시의회 의장 김혜경. 제백십팔 호 상장 최우수상 시흥 능곡초등학교 오 학년 김서연. 시상 내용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제이백 백이십 호 상장 최우수상 신천초등학교 삼 학년 김시은. 시상 내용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대상을 시상하겠습니다. 제이천십구 다시 구백오십구 호 상장 대상 학교 시흥은행중학교 일 학년 신채연. 위 학생은 시흥시가 주최하고 사단법인 한국미술협회 시흥시 지부가 주관한 이천십구 연꽃 전국 학생미술대회에서 위와 같이 입상하였기에 이 상을 드립니다. 이천십구 년 칠월 이십일 시흥시장 임병택 대신 읽고 전달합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많이 하시느라고 이 층에서 또 뛰어가지고 하시느라고 고생 많으세요.